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기입니다. 오늘은 병원을 또 다녀와서 순두부 열라면을 해먹을 예정입니다. 파기름을 내주더라고요. 기름 무서우니까 살짝 불을 줄이고 파. 오! 기름이 어느 정도 나왔나? 그럼 불을 끄고 열라면 스프를, 양념은 타기 때문에 호탁해줘야 한다고 그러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물 한 컵 정도만 넣어줍니다. 어차피 순두부에서 물이 나올 거기 때문에 라면이 끓고 있을 때 순두부 좀 넣어두고요. 이게 맞나? 어우, 벌써 맛있다. 면을 넣어주고요. 제가 좋아하는 줄기 부분도 넣어주고요. 이제 가운데다가 구멍을 좀 뚫어놓고 여기다가 후추토, 김파 남은 부분을 넣어주면 끝! 잔열로 구워줄 겁니다. 자. 반갑습니다. 노기입니다. 마이크를 또 두고 왔군요.
Later.
오늘은 순두부 열라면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는 한솥 도시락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젤로 좋아하는 치킨마요 덮밥을 가져왔고요. 이렇게 두 개로 될까 해서 같이 사온 순살치킨, 스리라차 마요 소스까지. 한솥 도시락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요. 위에 마요네즈 싹 뿌려주고 그 위엔 빼먹을 수 없는 김까지. 이거는 처음 먹어봤는데 안주용으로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먹을 치킨, 그리고 먹기 전에 한 잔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참이슬. 요즘 페트를 많이 먹는데 딱히 큰 의미는 없고요. 그냥 먹기가 편해서 집에서는 페트를 애용하는 편입니다. 음. 짠! 어우, 제대로 된 순두부 열라면은 처음이거든요. 역시 혼자 먹을 때 그릇은 뚜껑이죠? 음, 아, 이걸 사람들이 괜히 좋아하는 게 아니거든요.
와, 시원한 김치까지. 짠! 음! 그릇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사왔는데 치킨 마요도 한번 쫙. 짠! 하기 전에 짠! 아우, 옛날 고등학생 때 많이 먹었던 건데. 음. 이번엔 치킨에다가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오늘 조합이 너무 좋아요. 짠! 아, 순살 치킨인데 치킨 마요 안에 들어있는 애랑 비슷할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 짠! 음, 치킨보다는 닭강정 같은 느낌이네요. 후라이드 닭강정? 근데 맛있다. 개수가 적어서 그렇지. 이게 사천 원짜리예요. 치킨 마요도 제가 옛날에 먹었을 때 이천칠백 원으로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구매하니까 제일 적은 양이 삼천오백 원이더라고요. 어우, 요즘 왜 이렇게 비싸져가지고. 그래도 삼천오백 원에 이 정도면은 양이 참 괜찮은 것 같긴 하고요. 짠! 아, 큼지막한 김치를 쫙. 음. 아, 어우, 진짜 맛있다. 음. 오늘도 원래 밖에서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역대급으로 아파요. 병원에 갔었는데 첫 번째는 처음이라서 아플 거고, 두 번째는 중간이라서 아프고, 세 번째는 마지막이라서 아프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갈 때마다 제일 아프다고 하시거든요. 와, 진짜 오늘이 제일 아팠는데 오늘은 잘 걷지도 못하겠어요. 피부과에서 집에 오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와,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씻지도 못하겠고 나가서 먹지도 못할 것 같아서 오늘은 깔끔하게 집에서 순두부 열라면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음. 짠! 음. 요즘 갑자기 날씨가 확 추워졌잖아요. 그러니까 국물 같은 게 너무 땡기더라고요. 다음 주는 음, 아마 국물 요리를 먹으러 가지 않을까. 제가 추어탕을 진짜 좋아하는데 추어전골이라는 게 또 따로 있더라고요. 추어전골 나쁘지 않을지도. 짠! 아, 이번에는 치킨마요 덮밥 위에다가 짠! 음! 스리라차 마요 되게 맛있다. 살 안 찌는 거랑 살 찌는 거랑 더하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나? 아이고, 배가 부르기도 하고 조금 피곤하기도 해서 오늘은 딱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고 남은 술은 좀 더 편안하게 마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막잔할까요? 짠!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